아파트 브랜드 파워 1위, 브랜드 평판지수 31개월 연속 1위, 베스트 브랜드 아파트 1위, 트리플 크라운의 주인공은 바로 힐스테이트입니다.
정말 압도적인 브랜드 프리미엄이 아닐까 싶은데요. 힐스테이트가 또 하나의 명품 주거 단지를 조성한다고 해서 찾아온 이곳은 바로 힐스테이트 초월역. 드디어 견본주택을 오픈한다고 해서 서둘러 왔습니다. 힐스테이트 초월역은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 쌍동 4지구 1블록과 2블록에 들어설 예정입니다. 1블록 591세대, 2블록 506세대로 총 1,097세대의 프리미엄 단지로 조성될 예정인데요.
네, 제가 알아보니까요. 교통이면 교통, 교육이면 교육, 환경이면 환경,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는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더라고요. 자, 그럼 어떤 프리미엄을 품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실까요? 자, 여기가 바로 초월중학교입니다. 사업지와 정말 가깝죠? 엎어지면 코도할 거리라는 말이 생각이 납니다.
네, 여기가 바로 도곡초등학교입니다. 도보로 통학이 가능한 안전통학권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힐스테이트 초월역과 정말 가까운 곳에 위치하여 있네요. 또 이렇게 단지 인근 곤지암천에는 자전거 도로 및 천변 산책로가 마련돼 있어 보다 쾌적하고 건강한 환경을 누려볼 수 있고요. 또 주변 백마산과 조화를 이루고 있어 숲세권의 프리미엄 또한 느껴볼 수 있습니다.
교통 환경을 살펴보시면 단지와 가까운 곳에 경강선 초월역이 있기 때문에 판교, 분당, 강남까지 주요 거점으로 편리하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네, 분당을 비롯하여 성남, 판교, 그리고 서울과 수도권에서 출퇴근하는 직장인들에게도 아주 매력적인 교통 입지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광역교통망도 우수합니다. 쌍동 JC를 통한 성남 이천로 진입이 수월하기 때문에 판교 테크노밸리 및 분당 지역을 빠르게 오갈 수 있고요. 중부고속도로 곤지암 IC를 통해 하남과 이천 등 수도권으로의 이동이 편리합니다. 또한 초월 IC를 통한 광주 원주 고속도로 이용이 쉽기 때문에 강원 지역을 오가는 것도 용이합니다.
네, 힐스테이트 초월역 모형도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1, 2블록 총 1,097세대의 프리미엄 단지인데요. 모형도만 봐도 정말 규모에서 압도당할 것 같은 느낌이죠. 먼저 1블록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네, 1블록은 지하 3층부터 지상 최고 20층까지 총 8개 동에 11개 타입으로 구성이 될 예정입니다. 전용 면적 59제곱미터 89세대, 74제곱미터 200세대, 84제곱미터 302세대로 구성이 될 예정입니다.
총 7개 동이 들어설 2블록에는 지하 3층부터 지상 최고 20층까지 총 8개의 타입이 들어섭니다. 전용 면적 64제곱미터 80세대, 74제곱미터 64세대, 84제곱미터 332세대, 101제곱미터 30세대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네, 인기 있는 평형대를 두루 갖췄네요.
네, 맞습니다. 수요자 취향 저격 구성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구조 또한 선호도 높은 포베이 판상형과 공간 활용도가 높은 타워형까지 모두 마련했습니다.
네, 또 단지 배치는 남동향 또는 남서향으로 계획하고 있기 때문에 만족감이 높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단지 내부를 살펴보죠. 먼저 주차 공간부터 확인해 볼까요? 1블록 778대, 2블록 665대, 총 1,443대를 주차할 수 있는 부족함 없는 지하 주차 공간이 마련되고요.
또 무엇보다 자연 친화형 단지를 계획했다는데요. 남고 북저형의 자연 레벨을 활용한 데크식 배치와 조경 면적 약 32% 수준으로 풍부한 녹지 공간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자, 그럼 이번엔 조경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연 그대로의 숲을 가져온 듯한 녹색의 공간은 기본이고요. 단지 내에서 다채로운 풍경을 느끼실 수 있도록 다양한 조경을 준비 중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각 블록별 단지 중심부에 위치한 퓨어포레 폰드에서는 다양한 커뮤니티 활동이 가능하고요. 시원한 녹음과 잔잔한 수경시설을 감상할 수 있는 휴게 공간 워터가든, 단지 내에서 운동도 즐길 수 있는 헬스가든 등 수준 높은 조경을 누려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새로운 단지가 들어오면 가장 기대되고 또 궁금한 곳이 커뮤니티 시설인데요. 생활에 최적화된 커뮤니티 시설이 들어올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입주민을 위한 커뮤니티 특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건강한 여가를 위한 시설입니다.
1블록과 2블록 각 블록별로 피트니스 센터와 골프 연습장이 배치가 됩니다.
네, 또 여기에 작은 도서관과 맘스카페, 어린이 놀이터도 계획이 되고 있다고 하거든요. 아이 키우기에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지 내에 어린이집과 경로당도 들어설 예정이라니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를 위한 커뮤니티 시설들이네요.
네, 오프닝에서 힐스테이트가 브랜드 평판 지수 1위라고 했잖아요. 왜 1위인지 알 것 같습니다. 풍부한 생활 특권에 저도 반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힐스테이트 초월역 함께 둘러봤는데 어떠셨나요?
네, 교육 프리미엄의 쾌적한 환경, 잘 갖춰진 수도권 광역 교통망까지 입지 조건이 정말 마음에 들었고요. 또한 풍부한 녹지 공간에서 시티 라이프를 즐길 수 있는 단지 내 여건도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네, 저도 정말 만족스러웠던 힐스테이트 초월역이었던 것 같습니다. 내부가 궁금하신 분들은 준비된 유니트 영상 함께 해주시고요. 더욱더 궁금한 사항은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